임수정 스타일.
어.
당신도 임수정이 됐습니다.
아씨. 소지섭.
조지성 나와!
소지섭을 만날 수 있어. 주세요.
자.
오, 귀엽다. 어. 어.
여기에
나정아, 너 근데 조금만 뒤로 가봐. 좀만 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테무님께 광고를 받았습니다. 박수! 와! 테무님 사랑합니다. 어쨌든 대테무님께서 주신 광고로 제가 오늘 이번 준비한 컨텐츠는 뭐냐? 바로 테무로 여름옷 정복하기입니다. 여러분은 보통 옷 살 때 뭘 이용 많이 하시나요? 저는 물론 백화점이나 막 아울렛에서도 많이 사긴 하는데 저 원래부터 저는 테무를 몇 번 썼었거든요? 왜냐면은 요즘 완전 듣보 브랜드들이 진짜 듣도 보도 못한 브랜드들이 너무 비싸잖아요. 막 뭔 프린팅 티 하나에 7만원, 8만원 이렇고 6만원? 막 아니 내가 좀 막 그래요. 다른 뭐 스포츠 브랜드들이나 그런 데면은 알겠어요. 이름이 좀 있고 막 뭐 신축성 어쩌고 저쩌고 그런 게 있으니까. 근데 뭔 그냥 프린팅 된 티셔츠가 뭐 기본 5만원, 6만원? 너 뭐 돼? 같은 브랜드들이 진짜 너무 많잖아요. 근데 대테무는 완전 저렴하고 그리고 질도 꽤 괜찮아요. 진짜 저는 진짜 늘 생각하는 건데 테무에서 한 2만원 되면은 진짜 막 웬만해서는 절대 막 늘어나지 않는 미친 그니까 포지티브 의미의 되게 질 좋은 옷들을 얻을 수 있고 진짜 한 7,000원, 8,000원만 돼도 너무 가성비 좋게 얻을 수 있어갖고 저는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대테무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제 좀 저렴하게 여름옷 준비하시라고 할인 코드 또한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테무에서 쇼핑해보시고 얼마나 여기가 얼마나 괜찮은지 얼마나 가성비가 좋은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번에 여름옷을 어떤 걸 샀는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빵! 이제 제가 산 아이템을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대테무! 이걸 총 얼마에 샀을 것 같나요? 맞춰봐.
어, 보자. 옷 몇 개야?
옷?
어.
이거를 한 평소 언니 쇼핑 시세에 맞춰서 생각해줘.
응. 알았어, 알았어.
우선 나시 3장에 상의 4장, 그리고 가방 2개, 그리고 청치마 하나, 버뮤다 청팬츠 하나.
어, 어, 응, 어, 응. 그러면 한 40. 40 좀 넘을 것 같은데?
그치?
어.
그런데 단돈 18만원 이하로 샀습니다.
아, 그래? 어?
아마 17만, 15만원 정도?
아, 그래? 근데 가방 퀄리티가 좋은데?
그치?
어.
그리고 이거 봐봐. 정말 요즘 애들에게 유행할 것 같은 이런 깜찍이.
아, 그러네. 그러네. 이거 요즘 애들 그거다.
그치? 요즘 애들 감성이지. 여러분도 영해질 수 있다. 이게 뭐다? Y2K.
Y2K.
<laughs> 그런 감성이죠.
맞아.
그리고 되게, 아니, 나 그리고 내가 이거는 진짜 괜찮다고 생각했던 게 이 나시들이야.
응. 나시들? 나시 왜?
왜냐면은 이거 되게, 이 나시들이 되게 그게 좋아.
어. 응. 뭐?
이게 안 늘어나. 내가 이거 몇 번 빨아봤거든?
아, 어.
근데 늘어난 게 그런 흐물흐물해지는 게 없고, 괜찮아.
어. 만져보자.
진짜.
오, 오, 괜찮다.
그치? 이거 진짜 괜찮지?
어. 좀 탄탄하다.
이게 진짜 괜찮아요.
어.
근데 무려 3개에 12,000원인가?
12,000원? 세 개?
3개. 하나당 4,000원 꼴.
어, 괜찮다.
괜찮지?
어.
그리고 이것도 있고, 어쨌든 이런 거 요즘,
응. 입기 좋다.
입기 좋지, 그치?
사란타 니트다.
그치?
살 안 타는 니트다.
아, 오, 그런 용어도 알아?
사란타템이다. <laughs>
오! 어쨌든, 그리고 내가
응.
되게 나 여기서는 우선 출근할 수 있는 룩들 위주로 샀거든?
응. 어.
우선 이것도 그렇고, 이런 뭔가 <laughs> 그 회사에서 많이 입을 것 같은 이런 느낌이랑 이 프린팅 옷이 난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어.
어, 어, 어. 어. 그러네.
그치?
귀엽다.
귀엽지?
응.
그리고 얘도 귀엽고, 그치?
어, 귀엽다. 어.
그리고 이 청치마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오, 그러네.
샀어요. 청치마랑 그 여기 요즘 유행하는 버뮤다 팬츠 이렇게 제가 샀습니다.
버뮤다 팬츠. 어, 괜찮은데?
그치?
알차다.
응.
알차게 잘 샀다.
알차게 잘 산 것 같아요.
응.
그러면 제가 여기서 이제 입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와,
와, 그럼 뿅!
뿅.
다리가 길어 보이게 찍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뒤로 가야 되네. 하나, 둘, 셋.
하하하.
뿅.
뿅!
뿅. 어, 괜찮은데? 어, 귀엽다.
그치?
어.
이제 요거의 완성은 이 가방이야.
응. 오, 어, 괜찮다.
왜냐면은
어.
좀 뭔가 막 그거 같지 않아?
응. 뭐?
미안하다 사랑한다에 나올 것 같지 않아?
오, 어, 어, 그러네.
그치? 뭔가 임수정 스타일. <laughs> 당신도 <laughs> 임수정이 될 수 있다.
어. 아씨.
머리부터 발끝까지 단돈 5만원으로.
오, 야, 근데 괜찮다.
그치?
어.
이게 저는 이 가방이 포인트예요. 왜냐면은 이렇게 입으면은 뭔가 그렇게 귀여워 보이지 않는단 말이지?
응. 응. 어, 어.
근데 이 가방으로 한순간에 귀여워짐.
어, 그러네. 가방 매니까 약간 25년 사람 같다.
그치?
어.
되게 그리고 살짝 그 요즘에 되게 임수정 스타일 유행이잖아요.
응. 응.
좀 뭔가 얼짱으로 스티커 사진 찍으러 가야 될 것 같은 감성?
오, 오, 귀엽다.
그치?
어. 그리고 지금 그 상의 하의 매치한 것도 진짜 귀여워.
응. 그치?
응.
머리부터 발끝까지 단돈 5만 원으로 당신도 임수정이 될 수 있다.
오, 괜찮다. 5만 원이야?
그치? 어.
이거 한국에서 샀으면 한 12만 원?
아, 인정.
응.
솔직히 근데 이거 한국에서 12만 원 넘어가지 않을까? 막 이런 가방 하나에 막 한 그치?
오, 4, 5만 원. 어.
거기 4, 5만 원에?
응.
이거 뭐 청치마 한 싸게 잡아서 3만 원?
맞아.
이거 뭐 이런 거 한 막 비싼 데 막 5만 원 이렇게 하니까.
맞아. 어, 너무 괜찮아.
그런데 단돈 5만 원에 즐겼어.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어, 예쁘다. 예쁩니다. 나는 이, 저 뭐야, 상의 니트랑 치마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진짜.
응. 그치?
어.
여러분들도 임수정이 될 수 있습니다.
임수정이 될 수 있습니다.
미안하다, 사랑한다. 임수정. <laughs> 소지섭 나와!
소지섭, 소지섭을 만날 수 있어.
<laughs> 수 있는. 그럼 이제 두 번째 룩을 공개하겠습니다.
응.
뿅! 아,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있잖아요. 지금 저의 이것의 가장 큰 포인트, 신발입니다. 짜잔! 앙? 앙? 어때요? 졸라 귀엽죠? 하, 하. 너무 귀여운 것, 너무 귀엽게 잘 산 것 같아요. 짠!
짠.
짠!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오.
이번에는 되게, 이번에도 좀 요즘 애들 스타일.
응.
<laughs> 요즘 애들이라니까 너무 내가 늙은 사람 같지만 그렇게까지 늙지 않았습니다.
그러네. 어. 한 바퀴 돌아주세요. 와.
와! 이번에는 치마는 아까 그 치마 그대로 했고요.
어. 응.
여기에 그 프린팅 티에 청 만원짜리, 만 원, 만 얼마짜리 청, 이 뭐라고 하지?
응.
메신저백?
어. 야, 근데 가방 가성비 좋다.
그치?
응.
메신저백과 이렇게 청 베레모를 해봤어요.
청청청이네.
청청청. 응. 너무, 응.
근데 이거 여행 갈 때 이렇게 돌려입기 좋겠다.
그치?
어.
뭔가 아까 거는 너무 꾸꾸 느낌이었잖아요.
어.
이번에는 꾸 안 꾸 느낌인데 아까 거랑 아예 다른 스타일로 이렇게 재활용.
응. 맞아. 여행 가서 한 야식 먹으러 갈 때.
그치?
어.
가성비 나쁘지 않죠, 여러분?
괜찮다.
이런 식으로 입어봤습니다. 뭔가 아까 넣을까 말까 고민했는데 넣는 순간 되게 2015년도 같다 그래요?
어. 응. 어, 맞아. 넣으니까 2015년도 같아.
<laughs> 네.
그냥 빼고 입는 게 나아.
그냥 빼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어. 괜찮다. 편해 보이고 좋다.
그치?
어.
적당한 꾸안꾸 느낌을 내고 싶다면 이겁니다, 여러분.
어.
이것도 만 원도 안 되는, 만 원?
응.
만 원도 안 되는 가성비 티와 만 원도 안 될 거야, 아마.
얼만데? 티셔츠 얼만데? 어. 어, 진짜? 어.
가성비 티와 아까 이 만 얼마짜리 또 치마와 얘도 만 얼마짜리야.
응. 아니, 근데 테무 괜찮다.
그치?
어.
나 근데 저는 원래부터 테무에서 옷을 많이 사봤었어요.
어.
그래서 저 왜냐면은 한국에서 보세로 떼오는 옷들이 다 그렇잖아.
응, 응,
다 떼와서 파는 거잖아.
어,
그런 이런 업체들에서.
맞아.
그러니까 그렇게 쇼핑몰 나는 비싼 게 다 중개 비용이라 생각한단 말이야. 그런 중개 비용을 하느니 테무에서 이렇게 직접 배송해 주는 거잖아.
응.
직배송인 거잖아.
그러네. 아니, 그리고 배송도 나름 빨리 오지 않아?
나 이거 일주일? 여러분 일주일 만에 왔어요.
어, 응.
진짜 갓 킹 테무.
한 바퀴 다시 돌아주세요.
짠!
짠.
아?
<laughs>
<laughs> 그러면 이제 다른 옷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응. 좋습니다.
짠!
오, 오,
이번에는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 버뮤다 팬츠에 이 무언가 이런 거 뭐라 해야 돼? 그냥 카라티.
오, 귀엽다.
그쵸? 근데 이거 되게 귀엽죠?
어, 어.
여기에
나정아, 너 근데 조금만 뒤로 가봐.
아 그래?
응. 좀만 더.
앙? <laughs> 요즘 유행하는 버뮤다 팬츠에 이런 카라티로
응, 응, 응.
입어봤어요. 뭔가 되게 초딩 같지만 덜 초딩 같은 느낌?
오, 오, 귀엽다.
그치? 요즘 유행하는 이런 버뮤다 팬츠에 여기 카라티를 입고 그 다음에 이거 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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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모자.
모자 베레모를 써봤습니다.
베레모. 오, 괜찮다.
청 베레모. 이렇게 하니까 되게 그러니까 초딩 같은데 좀 덜 초딩 같은 느낌?
응, 응.
꾸꾸 초딩의 느낌. 꾸아꾸 초딩?
어. 그리고 그냥 출퇴근할 때 편하게 입어도 되겠다.
그치?
약간 캐주얼한 회사면.
맞아.
응.
되게 반바지는 좀 눈치 보이잖아요. 그럴 때 이런 버뮤다 팬츠.
어, 맞아. 그리고 상의가 진짜 출근할 때 입기 좋은 것 같아.
그치, 그치.
어.
저도 사실 출퇴근용 쌀쌀했잖아요. 거기에 여기에 이제 청자켓을 입어주는 거지.
응. 오.
이게 근데 청자켓이 아무 청자켓이나 다 괜찮아. 봐봐.
어, 봐봐.
이것도 제가 청자켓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입어도 괜찮고, 그치?
아, 그러네. 귀엽다. 어.
귀여운 느낌. 이렇게 청청 소녀로 입어도 괜찮고, 따다다다다다다.
귀여운 느낌. 응,
그리고 다른 청자켓도 보여드릴게요.
응,
이거에 입어도, 그러니까 아까처럼 진청에 입어도 괜찮고 이 연청에 입어도 되게 괜찮아.
어,
왜냐면 이거 자체가 되게 중청 느낌이라 뭔가 뭘 입어도 조화로운 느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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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
그래서 여러분 청자켓, 테무에서도 청자켓 되게 많단 말이죠.
응.
청자켓을 막 사재기해서 돌려 입는 거예요.
그리고 나 버뮤다 팬츠가 진짜 좋은 것 같은 게 버뮤다 팬츠는 그냥 좀 박시한 티셔츠랑 입어도 예쁘고 그냥 나시랑 입어도 예쁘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
응. 이제 이거 진짜 제가 이게 아마 가장 비쌌던 것 같은데 가장 비쌌던 게 18,000원인가?
응. 만 원대네 그래도? 괜찮다.
아무튼 2만 원 이하였어요. 제가 웬만하면 2만 원 넘기는 걸 사지 않았거든요.
응.
그래서 진짜 이거 솔직히 다른 데서 사면은 막 기본 요즘에 바지도 한 4, 5만 원 하는 데 많잖아요.
응. 맞아, 맞아.
그래서 여러분 강추입니다. 이거 되게 잘 입고 다니고 있어요.
괜찮다. 어.
전 실제로도 지금도.
어. 얇은 편인가요?
그렇게 얇진 않아요.
응,
근데 이게 더 좋은 게, 그러니까 되게 테무 옷들 다들 질이 안 좋을까 봐 걱정을 많이 하시잖아요.
응, 응,
근데 이게 청이 그렇게까지 얇지 않거든요.
응.
그러니까 막 그런 늘어지는 산티나는 청이 아니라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오.
그러니까 사계절 내내 입을 수 있는? 아, 물론 겨울에는 조금 오버일 것 같긴 한데 봄이나 가을에는 이렇게 청자켓이랑 대충 입으면은 어느 정도 쌀쌀한 날씨에도 입을 만한 느낌이라 전 정말 강추합니다, 여러분.
응. 오. 그러니까 괜찮다.
그치?
다 옷 산 것들이 다 실용성 있는 것들이네요.
네. 제가 출퇴근할 때 열심히 현재 입고 있는 옷이랍니다.
그러니까 저번에도 입었잖아, 출퇴근할 때.
여러분 저의 인스타를 구독하시면 제가 출퇴근할 때 <laughs> 뭘 입고 다니는지 알 수 있답니다. 구독! <laughs> 어쨌든 그러면은 오늘
응. 응. 그리고 저 별 가방이 귀여운 듯?
그치?
어. 아니, 가방들이 괜찮은 것 같아.
이거 그치?
왜냐면,
나도 이거 되게 귀엽다 생각했어. 제가 곧 조만간 여기에 배지들을 주구장창 달 예정이에요.
아, 어, 귀엽겠다.
그치?
어.
여기 저도 이 가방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 귀엽다.
이러고 다녀도 되고.
어, 귀엽다. 이렇게 입어도 귀엽다.
어?
응.
대테무님의 여러분들도 테무에서 이렇게 즐거운 쇼핑, 가성비 있는 즐거운 쇼핑 하시길 바랍니다.
어.
제가 하단에 할인 코드도 다 첨부할 예정이니 확인해서 나정이를 손민수 해주세요, 여러분.
와, 그런데 나, 내 기준 테무 단점 있어.
와, 뭔데?
너무 볼거리가 많아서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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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저도 아니, 제가 이거 고르는데 저 원루를 하려고 내가 회사에서 제가 또 골랐단 말이에요?
응. 어.
아니, 근데 제가 10시 출근인데 회사에서 나는 고른 쟤밖에 없다?
응.
근데 벌써 점심시간이 돼버린 거야.
어. 맞아. 솔직히 볼 게 너무 많아. 옷이 너무 많고.
아니, 옷도 많고, 그리고 막 되게 쇼핑할 것도 되게 많아요.
어.
저 이거 말고도 막, 나 청소기도 샀거든?
응. 청소기도 샀다고? 우와.
<laughs> 이게 먼지, 침대 먼지 이렇게 해주는 청소기도 샀고, 그리고 그 외에도 저 테무에서 옛날부터 산 게 되게 많거든요.
어. 오. 응.
언젠간 나중에 한번 또 2탄으로 소개해드릴 수 있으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부 내돈내산템입니다.
오. 오, 좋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도 테무에서 즐거운 쇼핑 하실 수 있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응.
여러분, 테무에서 여름옷 함께 마련해요. 안녕!
와!